와, 진짜 호주는 특이한 지형이 되게 많아요. 와, 여기 보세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와, 어떻게 이러지? Strahan이라는 마을에서 한 20분 정도 들어오면 있는 곳인데 완전 거의 또 끝이거든요. 끝? 여기가 보트 램프 하는 곳인가 봐요. 엄청 많아요. 차들이. 트레일러 다 끌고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보트를 띄우고 여기서 이제 가지고 나가나 봐요. 왜냐면 저기 등대가 하나 있어요. 맞은편도 어떻게 보면은 다른 지역에 있는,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섬이, 아니 섬이 아니라 여기랑 이어지지는 않고 저기 반대쪽을 가려면 그냥 엄청나게 많이 돌아가야 돼. 막 6시간 걸릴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가 거의 만날락 말락 하는 지형이고 저 끝까지 가면은 저 반대쪽 지형이 보입니다. 그리고 저 사이가 이제 바다로 나가는 거예요. 뭐 여기도 바다지만 완전 또 바다로. 그래서 여기가 이제 물도 잔잔하고 그래서 배를 많이 띄우나 봐요. 또 신기한 게 저 중앙 지역은 또 비치? 비치라고 해야 되나? 저런 또 모래가 있고 또 물이 좀 섞여 있고 또 비치가 있고 그 다음 또 물이 있고 뒤에는 산맥이 있고 구름이 있고. <laughs> 와, 너무 이쁘다 진짜. 물도 갈색. 생각보다 깊어요. 여기가 딱 봐도 확 깊어집니다. 요 앞에까지는 좀 보이다가 저 뒤에서부터는 또 이제 살짝 어둡거든요. 그리고 보트를 띄울 정도면은 그래도 한 5m 보다는 깊지 않을까요? 그죠? 지형이 너무 신기하다. 그럼 요렇게 돼서 저기서 다시 나오고. <laughs> 날씨 때문에 기분이 좀 좋아지네요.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 산맥 위에만 구름이 있어요. 여기는 바다, 여긴 없네. 여긴 없는데 저 멀리 있는 산맥들은 다 구름을 가지고 있네. 신기하네 이것도. 제가 지금 좋은 스팟을 찾았거든요. 캠프파이어를 하기 위해 firewood를 사려고 합니다. Campfire wood 100당 12불. Honest box거든요. 여기서 가져가고 돈 내면 돼요. 이게 제가 보기에 20kg? 20kg 정도 될 것 같은데? 20kg, 아니 15kg? 아무튼 좀 가격도 싸요. 상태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하나 사겠습니다. 12불.
제가 지금 이 도로를 따라서 아까 전에 끝까지 들어갔다 온 거예요. 그래서 그 캠핑장이랑 view 좋은 데서 드론도 날리고 했는데, 나가다가 이 주변이 인터넷도 되게 잘 터지고 프리 캠핑장이 많길래 검색해보다가 4휠만 들어갈 수 있는 프리 캠핑장이 있다고 하길래 제가 잠깐 들어가 봤어요. 여기거든요. 좌회전. 지금 도로 상태 보면 제가 이미 들어갔다 와서 아는데 처음에 시작 부분은 괜찮아요. 돌멩이 같은 거 그냥 이 정도는 솔직히 이륜도 들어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끝부분 때문에 이륜이 조금 들어오기 벅찹니다. 4휠 타는 사람들한테는 뭐 그냥 평범한 느낌인데 그 리뷰를 좀 보니까 물이 안 고여 있으면 이륜도 한 중간까지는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데 제 생각에도 예, 들어갈 수는 있어요. 대신에 뭐 변수들이 있을 수 있겠죠, 아무래도. 여기 이제 첫 번째 왼쪽으로 빠지는 곳이 나오거든요. 여기에 이제 한 팀 들어가 있고, 네, 여기 왼쪽으로 빠질 수 있는데 여기 한 팀 있고요. 다음 포인트가 여기, 제가 보고 온 곳이 여기인데 여기 진짜 좋아요. 와, 진짜 이쁩니다. 진짜 좋아요. 프리 캠핑장이에요. 프리 캠핑장. 인터넷도 너무 잘 터지고 제가 여기까지 들어왔다가 한번 보고, 아, 이거는 여기서 <laughs> 지내야겠다 하루. 그래서 나가서 firewood를 사온 거예요. 엄청 좋죠. 저 앞에 view 보세요, 여러분. 와, 엄청납니다. 자리 잡았습니다. 여기 좀 이상하게 생긴 파리가 좀 있는데 무는 파리는 아니겠죠? 일단 지금 시간이 2시밖에 안 됐어요. 아까 카라반 체크아웃하고 뭐 1시간 정도 거기 비치 앞에서 좀 쉬다가 그냥 여기 가까운데 아래 구경하고 싶은 포인트 있어서 들어왔다가 발견해서 자리 잡은 거고, 원래는 가까운 데로 이동만 하고 바로 거기서도 쉬려고 했어요. 운전하는데 아침인데도 계속 하품하고 몸도 기운이 없고 지금 좀 텐션도 낮잖아요. 몸이 <laughs> 너무 알이 많이 배겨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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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러더라고요. 여기서 편하게 앉아서 오늘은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밥은 볶음밥을 했습니다. 지금 치즈 녹이느라 닫아놨는데 잘 됐으려나? 오, 치즈 녹고 있죠? 이거거든요? 와우 와우. 네, 요거 있으면 볶음밥 끝나죠. 와, 이 파리 자식 날라와가지고 지금 꽂고 있어요. 이 꽂는 거 보이세요? 한 번씩 다 꽂아봅니다. 안에 옷이 되게 많이 있으니까 살까지는 닿지 않는데, 이야, 대단한데 이 자식? 오, 되게 대담한데? 뭐가 안 나오지? 뭐가 있겠냐? 뭐가 있겠어? 멍청한 자식. 넌 파리채다. 바로 검거 완료했습니다. 얘네가 날개를 태워버려야지. 처음에 전기 충격을 먹으면 바닥에 떨어져요. 근데 그게 죽은 게 아니에요. 순간 얘네도 쇼크 해가지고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확인 사살을 무조건 해야 돼요. 봐봐, 또 날라갔어. 아, 이런 씨. 근데 얘 아마 얘는 금방 죽을 거예요. 얘는 날개를 태워서 제가 날아가긴 했으나 날개를 태웠기 때문에 금세 죽을 목숨. 진짜. 아, 여기 포인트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좋아요. 오늘 제가 말한 대로 엄청 편하게 쉬다가 불멍 중입니다. 불멍하면서 라이브 방송을 한번 켜봤는데 역시 여기가 인터넷이 두 칸이 터져서 그런지 생각보다 잘 되네요. 재밌는 에피소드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편집을 좀 빨리 해서 이렇게 올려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도 <laughs> 아시겠지만 쉽지가 않습니다. 타즈메니아가 지금 해가 거의 저녁 8시 40분, 9시 이때 해가 지거든요. 그냥 한 시간만 간단하게 하고 고프로 배터리가 딱 다 돼서 자연스럽게 방송이 꺼졌습니다. 저는 이 남은 장작 다 태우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제가 방금 라이브 방송에서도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제 여행 일정이 좀 대대적으로 수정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맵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 타즈메니아 나가서 이렇게 한 바퀴 도는 일정이었잖아요. 그래서 최북단 그리고 다윈, 뭐 브룸 이렇게 찍어서 갈 생각이었는데 지금 여기 케언즈 쪽에 thunderstorm이 와가지고 홍수가 나가지고 난리 났더라고요, 여기가. 어차피 제가 타즈메니아를 나가서 여기를 도달하는 시점이 한 달 후 정도 되는데, 원래 제가 여행 전에도 걱정했던 부분이긴 하지만 이 북부가 사이클론이 와요. 사이클론이. 그래서 이제 사이클론이 지나간 다음에도 여행을 하기가 원래는 좀 빡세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는 시점에 북부가 원래 여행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저도 일단은 루트를 이렇게 짜기도 한 거고요. 일단은 제일 심각한 시기에 북부를 피하자 이렇게 해서 내려간 건데, 제가 이제 여행을 하면서 알아보고 계속 정보를 수집하는데 이 북부 쪽이 그냥 이제 우기 시즌, 그리고 우기 시즌이 끝난 다음 우기 시즌이 또 시작하기 전 그때부터 이미 도로 같은 걸 다 막는데요. 다 폐쇄하고 원래 들어갈 수 있는 포인트들도 안전을 위해서 다 막아버리고 해서 거의 제대로 된 여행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여기를 제가 간다고 해도. 그래서 진짜 아직은 생각 중이긴 한데 타즈메니아를 이제 뭐 일주일 정도 더 연장해서 여기서 더 시간을 보내고 딱 브리즈번까지만 찍고 요 동선으로 해가지고 포트어거스타 지나서 이렇게 해서 에스퍼란스 찍고 뭐 카리진이 올라갔다가 최서단까지 찍고 이제 퍼스로 돌아가는 일정으로 할지, 여기서 그냥 바로 이렇게 갈지 고민 중인데, 일단 결론은 이쪽은 다 지금 포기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제 호주 반바퀴가 되는 거죠. 브리즈번까지 가냐, 아니면 여기도 안 가고 그냥 나가서 멜번만 보고 뭐 다시 돌아가냐, 이런 일정인데, 이것 때문에 제가 북부를 어차피 포기하게 되면 원래 계획했던 기간도 넉넉하게 잡았던 건 아니지만 기간이 좀 남게 되는 거잖아요. 이 북부를 여행하는 기간들이 남는 거니까. 그래서 그 시간을 차라리 타즈매니아 안에서 보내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시간을 더 쓰고 뭐 이렇게 할지 뭐 어떻게 할지 지금 생각 중인데, 아무튼 제 여행은 이제 호주 반바퀴 투어로 <laughs> 바뀔 것 같고요. 좀 아쉽지만 여행하기 전부터 생각하던 부분이기도 하고 약간 이렇게 될 거를 어느 정도 예상도 하긴 했어요. 원래 wet season 이후에 가는 것 자체가 약간 도전의 느낌도 좀 있어서 나름 그것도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이었는데 많이 심각한가 봐요. 그때 가면은 고생만 진땅할 것 같아서 또 좀 수정했고, 어떻게 될지는 또 여행하면서 계속 바뀌게 되겠지만 아무튼 북부 쪽 대부분의 일정은 다 포기하고 저의 여행 일정이 대대적으로 수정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네, 그러면 저는 남은 장작 다 태우고 오늘 하루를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봅시다. 아침 5시 50분 일출입니다. 일출 오랜만에 보네요. 울룰루 이후로 날씨가 추워져서 일찍 일어날 생각을 별로 못했거든요. 산 바로 뒤로 엄청 가깝게 뜨네요. 어우, 너무 잘 잤어요. 생각보다 안 춥네요. 이게 온도 체크해 봤을 때는 한 8도, 7도 이렇게 뜨는데 온도가 그렇게 추운 것 같지가 않아요. 와, 아침 일찍 캠프파이어 하는 것도 처음이네요. 지금 저 소리 들리시나요? 와, 저 깜짝 놀랐어요. 아침 6시인데 뭐가 차가 한 대 지나가는 거예요. 진짜 부지런한 사람들 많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나가는데 여기서 봤는데 폴리스인 거예요. 경찰인 거예요. 근데 경찰차가 프라도거든요. 쭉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순간 내가 잘못한 게 있나? <laughs> 생각을 했다가 그런 게 없으니까 앉아서 햇빛 계속 보고 있는데 요 사이로 경찰차 쭉 들어와가지고 아침 인사하고, 다행히 뭐 이런 캠핑 이런 거 순찰 돌면서 여기 하버에 지나가는 저 보트 있잖아요. 저런 거 망원경으로 관찰하시더라고요. 물어보니까 그냥 지금 순찰 돌고 계신데요. 아침 일찍 제가 일어나기 한 20분 전쯤에 여기가 완전 핑크색으로 뭐 물들었었다고 하시는데 그거 봤니에요. 그래서 제가 못 봤다고 방금 일어나가지고 방금 나와서 이제 보기 시작했다고 하니까 아쉽게 놓쳤네 이러시더라고요. 다행히 되게 friendly한 경찰관님 만나가지고 대화도 좀 하고 아침부터 좋네요.
어제 하루 동안 편하게 쉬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영상도 안 찍고 개인 시간 좀 가졌고요. 차 주차도 잘 해놔가지고 어제도 이제 솔라 패널로 충전이 너무 잘 돼서 뭐 전기 부족이나 이런 거 전혀 없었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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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쉬다 갑니다. 이게 또 여행을 계속 하다가 또 뭐 하루 동안 거의 하루 반나절? 거의 이틀, 하루 반나절 이틀 동안 아무것도 안 하니까 몸이 또 약간 쑤셔요. 너무 안 움직이면 쑤시는 게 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또 다시 원래 가려던 목적지로 향하면서 여행을 다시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목적지가 있는 것처럼 들리는데 목적지는 없어요. 가는 길만 있을 뿐이에요. 조심해서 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재밌어요. 들어오는 것도 재밌고 적당히 그냥.